그동안 지구 안에서 5번의 생명체들의 대멸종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지구는 6번째 대멸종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지구 온난화입니다. 지구 평균 온도가 1.5도를 넘어서면은 견뎌낼 수 없는 폭염이 지금 계속될 거란 말이에요. 가뭄 당연히 따라오죠. 이거는 뭐 남극, 북극이 이제 빙하가 녹으면 당연히 해수면이 올라갑니다. 산호초가 70에서 90%가 소멸될 거란, 바다에 산호초가 사라지면 바다 생태계가 끝이 납니다. 북극 해빙 여름에 완전 소멸 가능성 증가했고요. 그러면 이제 기후 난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끔찍한 전쟁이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직접적으로는 식량난이 올 것입니다. 이것들이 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과 거의 비슷한 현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표현에 대한 단어로 말씀드리면 7년 대환란이거든요. 7년 대환란이 이미 시작은 되었고 아마 어느 지점에 우리가 지금 있을 것입니다. 현재 지구는 자연 환경이 이미 임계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지구온난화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것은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의 농도입니다. 그런데 이산화탄소, 메탄 이런 가스들이 공기 중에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지구로 들어온 태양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점점 점점 더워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남아진 시간이 정말 작은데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하면서 헛된 꿈을 꾸고 사는 것은 마지막 남은 시간마저 제대로 못 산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전의 삶으로의 복귀는 과학적 관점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회복이 아니라 회개와 돌봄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의 청지기로 부름을 받았음에 실패한 것이 우리임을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는 창조 세계의 청지기가 아니라 약탈자였습니다. 이제라도 그 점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됩니다. 둘째는 회복이 아니라 회개할 때입니다. 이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하며 회개할 때라는 것입니다. 기후위기는 자연현상의 문제가 아니라 회개를 요구하는 영적 징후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피조세계를 돌보지 않고 물질주의와 이기주의에 빠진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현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수많은 생명종들이 멸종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정말 99.99% 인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시간마저 헛되이 지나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돌봄입니다. 청지기의 사명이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피조물로서의 자신의 청지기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며 자신보다 약한 생명체들을 돌본다면 그 모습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실 것 같아요. 이제까지는 그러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에 그 역할을 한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그 말씀을 다시 들려주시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